오늘 우리 귀한 손님 모셨는데요. 작년에 저희 교회에 오셨죠. 그때는 주사랑 공동체라고 베이비박스로 유명한 주사랑 공동체 센터장으로 또 사역하시다가 이제 지금은 밀알복지재단으로 또 홍정길 목사님 세우신 아주 큰 복지재단에서 우리 지금 일하고 계시는 이제 기관 목회를 하시는 조태승 목사님 오셨는데, 어디서 만났냐면 제가 미국의 달라스 신학교 유학할 때에 그때 처음 뵀어요. 그때 우리 사모님하고 우리 자녀들 그때 만났고, 그래서 조태승 목사님 달라스 신학교 에스티엠 과정 마치시고 시카고에 아주 유명한 학교가 있습니다. 트리니티 신학교라. 거기서 이제 또 박사학위 하시고 또 한국에 들어오셔서 기관 목회 하시고 마침 또 이, 이쪽으로 이사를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한번 오면 좋겠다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뭐 계속 못, 못 오시다가 이렇게 되면 또 해도 넘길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모셨습니다. 모셔서 귀한 말씀 주실 때 아멘으로 화답하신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하고, 나오실 때 우리 박수 한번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그, 지금 소개를 받은 조태승입니다. 어, 이 어려운 시국에 또 모이기를 힘쓰시고, 또 제가 그 뭐 자세히는 아니지만 우리 이정목 목사님 이제 카톡을 통해서 매일 말씀을 받고 있고요. 또 중요한 또 우리 목민교회의 의사결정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중에 얼마나 또 최선을 다해서 목회하시고 한국교회를 섬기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이종목 목사님은 그 뭐 말씀 앞에서 하셨지만 제가 달라스에 있을 때 사실은 많은 도움을 받은 아, 그런 목사님이세요. 예, 이제 저에게 도움을 주셨죠. 처음 제가 아, 영어를 전혀 못하고 무슨 배짱으로 어, 유학을 가겠다고 했는지 처음 미국에 떨어졌을 때 그 사실은 영어를 못해서 굉장히 좀 힘든 시간들을 보냈는데, 그때마다 주로 이제 병원에 갈 때, 그리고 또 이제 저에게 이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었는데, 주로 이제 병원에 가고 또 학교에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이 목사님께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영어를 되게 잘하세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사모님이 좀 더 잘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나 큰 도움을 주셨는지. 그래서 이제 올해 초에 저희 어머니가 이제 소천하셨습니다. 돌아가셨는데 그 항상 그 우리 이정목 목사님 벌써 십 년도 더 됐지요. 그때의 일들을 기억하시면서 항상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귀한 인연이 있는 그런 목회지에서 말씀을 전하게 되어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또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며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질 때에 열매 맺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아, 세상에 문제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까? 아, 당면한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당면하는 문제의 양과 질이 조금 다를 뿐이지 <clears throat> 사람은 저마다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젊을 때에는 공부, 그리고 진학, 취업, 또 이제 결혼, 뭐 이런 문제들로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런 문제가 지나가게 되면 아, 다른 문제가 찾아오지 않는가? 뭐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를 먹으면 나이를 먹는 대로 자녀를 출산하고 또 양육을 하고 교육하고 또 매일의 삶의 현장에서 사업을 위해서 또 하는 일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나이가 들면 특별히 건강의 문제로 매우 어려운 시간을 보내기도 하지요. 이처럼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문제와 씨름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문제 속에서 살아가는 일은 참 싫은 일이지만 문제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의 본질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우리의 인생은 끊임없이 문제에 직면해서 문제와 씨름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가? 그것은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 이후에 인간이 그러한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세상에 문제 없이 부족함 없이 살아가실 수 있는, 존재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고 결핍, 모자람이 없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피조물인 인간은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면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도록 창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피조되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풍족하게 살면서 살도록 창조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을 보면 이러한 창조 질서를 무시하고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인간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보겠다고 결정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풍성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기를 거부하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내 마음대로 살아가겠다. 다시 말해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한 그러한 사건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는 풍요의 땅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지요. 그로 말미암아 늘 결핍 속에서, 부족함 속에서, 문제 속에서 살아야만 했고, 그들의 후손인 우리들도 역시 늘 문제와 결핍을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부분적으로 이러한 삶의 결핍의 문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었지만 이 문제의 완전한 해결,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이 결핍, 부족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재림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열어주실 때에 완전하게 해결될 수 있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도 지금 이 시간에는 문제와 결핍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두 여인, 두 여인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제사장 엘가나라는 사람의 아내였습니다. 자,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였고 다른 한 사람은 브닌나였습니다. 자, 한나와 브닌나라고 하는 두 여인이 나옵니다. 자, 이 두 여인에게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두 사람에게 모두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 심각한 결핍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한나, 한나의 문제는 자식이 없었다는 것이고, 브닌나의 문제는 남편의 사랑을 한나보다 조금 덜 받는 것이라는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한 사람에게는 자식이 없어요.
그리고 또 한 사람에게는 뭐가 없습니까? 남편의 사랑이 부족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고대 사회에서 이 두 가지 문제는 여인에게 있어서 매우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굳이 그 문제의 경중을 따져본다면 한나의 문제, 자식이 없는 한나의 문제가 좀 더 심각한 것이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대 사회에서 여인이 아이를 낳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근데 고대 사회에 그 성경이 쓰여질 당시의 상황에서는 여인이 아이를 낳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 구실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인의 불임은 여인에게 있어서 매우 크나큰 수치이자 존재의 가치를 부정당하는 아주 심각한 상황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두 사람 모두에게 문제라는 공통점이 있었지만 그러나 문제를 대처하는 방법에는 아주 커다란 차이가 있었습니다. 자, 사랑을 덜 받는 브닌나의 문제 해결 방법은 어떤 것이었는가? 우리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육 절, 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 사무엘상 일 장 육 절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자, 브닌나의 문제 해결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자, 브닌나에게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이었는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해요? 괴롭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계속해서 힘들게 하고 아주 그냥 괴롭히는 것이었습니다. 브닌나는 한나가 문제의 원인을 제공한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한나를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괴롭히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한나만 없으면 내가 보다 행복할 수 있겠는데 쟤 때문에 내 인생이 불행하다면서 자꾸만 상대방을 긁고 괴롭힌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브닌나의 부적절한 대응 방식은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얼마나 자주 나타나는지 몰라요. 우리 남편 중에는, 남성 중에는 밖에서 일을 해요. 일을 하다가 일이 잘 안 풀리면 집에 들어와서 아내에게 그리고 자식들에게 온갖 불만을 토해내면서 아내와 자식들을 괴롭히는 남편, 남성들이 있습니다. 또 여성 중에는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시어머니와의 관계 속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남편이 돌아오면 남편한테 다 쏟아붓지요. 그러면서 남편을 계속해서 괴롭히는 것입니다. 자, 자식들 중에는 자기와 자기의 진로, 공부가 잘 안 풀려요. 그리고 진로가 잘 안 풀려요. 자, 이런 것을 자꾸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부모가 뒷바라지를 못해서 내가 이렇게 진로가 안 풀린다고 하면서 부모를 원망하고 부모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해보면요, 어떤 한 부서 안에, 그룹 안에 꼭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으면 부하 직원을 괴롭히는 방식으로, 동료 직원들을 자꾸만 힘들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 자기에게 나타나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직면한 문제의 원인을 자꾸만 다른 사람들에게 돌려요. 그래서 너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 너만 없으면 내가 행복할 텐데 너는 도대체 어떻게 내 인생에 이렇게 도움이 되질 않느냐? 이러한 아주 상처가 되는 막말을 이렇게 쏟아내는 것입니다. 자, 이런 문제 대응 방법은 우리들이 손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실제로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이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지만, 그러나 이러한 방법이 절대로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오히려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문제를 더욱 힘들게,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와 반대로 한나는 똑같은 문제가 있었어요. 힘든 일들이 있었어요. 자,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는가 잘 알고 있지만 우리 십 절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자, 한나의 문제 해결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한나의 문제 해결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한나의 문제 해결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가 얼마나 자신의 문제를 놓고 열심히 기도했는지 한나의 기도를 지켜보던 엘리라고 하는 당대의 대제사장은 네가 도대체 어떻게 술에 취하여 성전에 있느냐며 한나를 꾸짖기까지 했어요. 그냥 막 너무 간절히 기도하다 보니까 막 술 취한 사람처럼 막 그냥 그렇게 보였던 거예요. 자, 한나가 술에 취한 듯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문제를 사람에게 가져가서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게 이제 브닌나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에는 침묵하셨어요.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져나와 간절히 기도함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한나에게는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의 기도의 제목, 자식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문제가 있어요. 브닌나는 그 문제를 누구에게 가져갑니까? 사람에게 가져가요. 그리고 그 문제의 원인, 그냥 그 자기의 그냥 그 상한 마음을 사람에게 다 쏟아내는 거예요. 근데 한나는 문제가 있어요. 자기의 상처받은 그 심령을 누구에게 가져가요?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한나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응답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은 흔히 작은 문제는 시시해서 기도하지 않고 큰 문제는 너무 감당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을 것 같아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습관적으로 누구를 찾아가요? 사람을 찾아가죠. 그래서 화풀이를 하고 하소연을 하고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자꾸만 본능적으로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법은 문제 해결의 방법이 될 수가 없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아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사도 바울은 비슷한 세 개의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기도, 간구, 아뢰, 아뢰м, 이 세 가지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비슷해 보이는 이 사던, 이 세 단어는 그 의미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 기도가 보편적인 하나님과의 대화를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다면, 간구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이 있어요. 다 누구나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필요한 것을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요구하는 것, 이것이 간구입니다. 자, 그런데 아뢰는 것, 아뢰문 간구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아주 자질구레한 것까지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것, 그것이 아뢰ಂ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기도, 빌립보서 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한 폭넓은 대화뿐만이 아니라 일상의 자질구레한 문제까지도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 이것이 기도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이 존경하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 치고 문제없이 살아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위대한 인물의 상당수가 대부분 보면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상처받으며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그리고 가정의 문제, 또 여러 관계 속의 어려움 속에서 심각한 고난과 핍박이 그들의 삶 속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들의 위대함은 어디에 있었는가? 처음부터 위대한 삶을 살았다, 거기에 위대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그들이 그 문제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그 문제에 대해서 한나와 같이 다 누구를 찾아갔어요? 하나님을 찾아간 사람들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자기의 문제를 풀어제끼는 그런 방법을 사용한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민교회 성도님 여러분, 문제 앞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문제를 사람 앞에 가져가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기도할 때에 응답받는 귀한 은혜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사사시대라고 하는 큰 텍스트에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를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무엘이라고 이야기하죠. 사무엘. 자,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 그리고 그 엄마 한나의 모습은, 자, 한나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낳은 아들이 사무엘이에요. 자, 이 한나의 모습이 비교가 되는 그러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또 한 명의 사사기에 나오는 위대한 사사라고 할 수 있는 삼손과 그 엄마의, 어머니의 모습과 아주 비슷하면서 아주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삼손과 사무엘은 비슷한 시대를 살아간 위대한 하나님의 사사였습니다. 매우 공통점이 많은 사람들이었는데, 자, 그 공통점을 보면 둘 다 나실인이었어요. 나실인. 그러니까 특별한 구별을 받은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둘 다 나실인이었고 이스라엘의 국가적 위기에 봉착했을 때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둘 다 쓰임을 받은 위대한 사사였다라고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어머니 역시 매우 비슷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둘 다, 다시 말해 사무엘의 어머니 그리고 삼손의 어머니도 마찬가지로 오랫동안 자식을 얻지 못하다가 하나님의 적극적인 기적적인 개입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었다라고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 두 어머니는 시작에 있어서 한 가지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어요. 결정적인 차이. 그건 뭐냐면 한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지만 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 삼손의 어머니는 기도하지 않은 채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자식을 얻었어요. 그리고 그 은혜를 잘 양육의 과정 속에서 관리하지 못하는, 그 은혜를 잘 지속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삼손이 나실인 그리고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양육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냥 자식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오랫동안 자식을 얻지 못하다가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개입하셔서 자식을 주셨어요. 자, 그런데 자식을 얻고 자식을 낳고 그것으로 끝! 그 이후의 삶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성서학자들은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구원자로서 자의식이 있었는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이었는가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삼손이 나실인 구원자로서의 자의식, 자기 자의식이 있었다고 한다면, 아, 자기 자의식이 없었다면 그것이 도대체 누구의 책임이었겠는가? 그건 부모의 책임이었던 것이 분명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삼손의 부모님에게, 삼손의 어머님에게 얘가 태어나면 나실인으로서 어떻게 양육하라고 분명히 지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거기에 관심이 별로 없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렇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한나에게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를 체험한 후에 그 아들을 어떻게 기를 것인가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무엘을 그렇게 양육하지요. 결국 삼손과 사무엘의 궁극적인 결말을 한번 보세요. 궁극적인 결말. 삼손의 결말과 사무엘의 결말을 보세요. 삼손의 비극적인 최후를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무엘은 반면에 영광스러운 최후를 맞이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되어지는 일, 기도하지 않고 주어지는, 주어지는 일, 주어지는 축복은 오히려 나중에 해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도, 기도도 준비도 없이 그저 주어지는 축복에는 감사가 결여되어 있고 또 감사가 결여되는 삶을 살다가 결말이 좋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어떠한 모자람, 그리고 어떠한 아픔, 어떠한 결핍이 있으십니까? 한나처럼, 한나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나는 기도 응답을 통해서 사무엘이라는 아이를 얻게 되는데 이 아이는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을 위기에서 구원하는 위대한 지도자를, 지도자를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한 개인이 열심히 기도하자 한, 한 여인이 간절히 기도했어요. 한 여인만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누가 복을 받습니까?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 전체가 복을 받게 되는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목민교회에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개인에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 여러 가지 문제의 결핍이 있고 교회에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는 바가 있는 줄로 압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 시국에 우리가 전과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가 더 이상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아니하고 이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배하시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마음껏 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목민교회에 놀라운 은혜를, 복 위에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